음. 드디어 해님이 구름을 헤치고 올라왔습니다. 와, 새들도 짖어지고 있네요. 네, 멋진 순간입니다. 아, 저는 이 아침에 일출 순간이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네, 항상 저한테 도전과 희망과 꿈을 주는 일출 같습니다. 와, 다시 한번 쫙 내려보면 이런 그림이 보이고, 클로즈업하면 음, 이런 그림이 보입니다. 아마 바다는 엄청 쌀쌀할 것 같아요. 네. 어, 뒤 건물과 멀리 보이는 바닷가의 아, 저 모습이 한국가스공사 아, 저장 탱크입니다. 네, 그 저장 탱크가 수십 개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바닷가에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저 끝이 바다입니다. 네, 해는 동남쪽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겨울에는 음, 동남쪽에서 해가 뜨다가 아, 또 한여름에는 정동쪽으로 옮겨가지요. 네, 오늘도 어김없이 태양은 우리한테 아, 찬란한 빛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 네, 삼척 허니티비 허니할매 오늘도 어김없이 일출을 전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안녕. <laughs> 어, 저는 매주 금요일 아침 일곱 시에 일출을 전합니다. 네, 금요일날 라이브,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